총기와 보병 그래픽 제작에 필요한 이미지를 수집하겠습니다. PLA QBZ 구십오 폴더에서 이미지 밑줄 gun이라고 폴더를 만들고 또 이미지 man이라고 폴더를 만들게요. 구글 검색창에서 QBZ 구십오라고 검색합니다. 그럼 중국 소총이 검색 결과가 나오는데 이미지 탭으로 가서 도움이 될 만한 이미지를 저장해 주세요. 이미지 gun 폴더에 저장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구글로 돌아와서 PLA infantry라고 검색할게요. 이미지 탭으로 가면 중국 인민해방군 보병 이미지가 나올 겁니다. 역시 필요한 이미지를 저장해 주세요. 보병 이미지, 이미지 man 폴더에 저장하시면 됩니다. 자, 이미지를 저장한 폴더 가면은 제이피지도 있고 피엔지도 있고 그리고 webp 파일도 있는데 webp는 JPG 파일로 변환을 해주세요. 변환 방법은 각자 알아서 찾으시면 됩니다. 저는 webp convert하는 프로그램을 쓰겠습니다. 이제 이미지 수집은 끝난 것 같습니다.